안녕하세요. 사십 대 에프피에스입니다. 어, 오늘은 어제 친구가 놀러 왔는데 이걸 모르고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어, 그 친구가 한 천 시간 정도 게임을 했는데도 이걸 모르고 있길래 한번 설명을 해볼까 해서 <clears throat> 컴퓨터를 켰습니다. 일단 이렇게 총을 들고 있으면은 이렇게 슬라이딩이 하나 둘 셋 슬라이딩, 이게 하나 둘 이게 세 발자국 가야지 이렇게 슬라이딩이 되거든요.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나 둘 셋 슬라이딩. 근데 이게 맨손일 경우에는요 이런 식으로 슬라이딩이 돼요. 저도 아마 한 발자국 바로는 바로는 안 되고요. 한 발자국 가서 이렇-, 어, 이거 안 되네. 한 발자국 가서 이렇게, 어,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. 근데 이걸 그 친구가 모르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총을 쏘고 바꾼 다음에 쏘는 건데, 그리고 총을 쏠 때도 이거 사실 이건 저는 지금 잘못된 방법으로 하고 있는데요. 이렇게 해서 하면 총이 나오는 게 늦잖아요. <clears throat> 여기서 원래 해야 되는 방법은 <clears throat> 이 상태면 여기서 총을 먼저 바꾸고 나오면서 뛰면 이게 총이 이미 바뀌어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, 안 그러면 제가 하는 방법은 총을 너무 늦게 이미 뛰고 나서 총을 바꿔서 이렇게 늦게 나와, 나와 가지고 이게 좋지 않은 방법이긴 한데,
업그레이드하는 게 좋겠어. 레벨이 올랐으니 더 강해졌겠지. 업그레이드했어. 이제 놀아보자고.
이건 저도 얼마 전에 알아가지고 저는 항상 총을 나중에 바꿨었거든요. 근데 이게 보니까 여기 보시면 이 지금 이거 뭐라 그래, 앞에 조준선 이 사, 십자가 표현 모양 있잖아요. crosshair 이거 이게 있는데 이 바꿀 때 바로 바뀌는 게 아니에요. 누르고 나서 이렇게 누르고 나서 한 일 초까지는 아니고 한 영 점 오 초 정도가 걸리거든요. 이렇게 누르고 나서 이것 때문에 이렇게 지금 맨손이어도 이게 총을 바꾸는 순간 이게 아직 뭐라 그래, 판정이 맨손으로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총을 바꿔도 총을 바꾸는 순간 총 바꾸는 순간 뛰고 이렇게. 그래서 이게 제가 하는 방식은 이미 손에 너무 익어가지고 잘못된 방식으로 이렇게 총이 늦게 나와서 이렇게 안, 안 좋은 방법이고요. 여기에서 지금 맨손이잖아요. 총을 먼저 바꾸고 앞으로 가면서 슬라이딩, 총을 먼저 바꾸고 앞으로 가면서 슬라이딩, 이렇게 하라고 하더라고요. 예, 이렇게 하, 연습을 하시면 훨씬 빠른 움직임을 보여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한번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